Take us to the river.
제 아버지가 대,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숭실대학을 졸업했는데, 에, 숭실 전, 본래 전 대학이었습니다만은 대학이 칠 회 때, 숭실대학이 칠 회 때 숭실 전문학교가 됩니다. 그러면 일본 사람들이 한국, 한국 사람들이 이제 탄압하기 때문에 하여튼 뭐 대학이라는 건방지다는 거죠. 한국 사람들이 뭐 전문학교면 된다 이래가지고 대학을 전부 다 전문학교로 격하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칠 회 때에 예, 숭실 전문학교가 됩니다. 근데 그 칠 회에 졸업을 했어요. 대학, 대학, 대학 칠 회고 전문, 전문 일 회죠. 아니, 그때 이제 한경직 목사님과 나 같은, 같은 반이었습니다. 근데 내가 듣는 대로는 제 아버님이 이제 수석 졸업이에요. 예, 아주 공부를 제일 잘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선교사들이 이런 사람을 목사로 삼겠다. 목사로 삼으려고 이제 하고 막 유학도 보내려고 했던 모양인데, 제 아버님은 난 우리나라가 지금 이게 지금 벌써 일본 사람들한테 점령당해가지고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데, 내가 뭐 선교사 돼가지고 뭐 그 목사가 돼가지고 나가고 그런 거 자기 싫다는 거예요. 난 교육이 필요하다. 이 나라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있어야 된다. 이래가지고 아마 안창호 선생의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신천에 있는, 그 황해도 신천이라는 데가 있는데 신천 경신학교 교사가 됩니다. 예. 자, 그러다가 이제 사련에 있는, 사련에 있는 덕성보통학교라고 하는데 또 이제 발령이 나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교장 일을 하다가 일본 사람들이 사상이 불안하다고 해가지고 교장을 못하게 해요. 그래서 또 아버님은 그때 이제 학교를 그만두고 그다음에는 일본 사람들의 항일 운동을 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 호남 지방의 이 넓은 땅을 동양 척식회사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전부 다 이제 그 땅을 빼앗, 빼앗고 다 추방을 했거든요. 예, 그러다가 이 사람들이 점점 점점 북쪽으로 와가지고 재령평야, 황해도에 있는 그 제, 큰 평야 재령평야인데 이걸 또 먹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겉으로 보기엔 수리조합을 만들어준다. 이러면서 이걸 자꾸 이제 일본 사람들이 빼가고 이제 사서는 자기 걸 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아버님은 그 수리조합 반대 사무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예, 이 총독부에 나가서 이제 미나미 총독, 뭐 데라우치 총독, 일본 총독과 싸우고 이런 운동을 했어요. 예, 예, 그러다가, 아, 이제 이 진남포에 있는 득신학교라는 미션 스쿨이 있었는데, 아마 여러분 혹시 아시겠지만 강양욱이라는 분을 아시겠죠? 강양욱이 김일성의 외삼촌입니다. 예, 외삼촌. 그게 강양욱이신데 이분이 이제 저희 아버님과 숭실중학교 동, 동창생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득신학교 교, 이렇게 선생으로 있으면서 친구를 하, 교장으로 삼아요. 제 아버님을 교장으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제 아버님은 득신학교 교, 교, 교장이고 강양욱 선생은 육 학년 다니고 나는 그 학생이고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에, 거기서 진남포에서 살다가 이제 강양욱 씨가 목사가 되겠다고 생각해가지고 평양신학교를 갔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제 아버님도 또 평양신학교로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제, 제 아버님이 목사, 목사 되는 길로 이제 들어선 겁니다.